안녕하세요. 제3세대 감정 인성교육 마음빛깔의 마음선생님입니다. 아이들을 원에 보내야 하는데 아침부터 아이는 원에 가지 않겠다고 짜증을 부립니다. 내 마음 같지 않은 우리 아이들의 마음, 우리는 어떻게 생각하고 어떻게 이해해주고 함께 소통해 갈 수 있을까요? 우리 아이들의 마음과 우리 선생님, 또 우리 부모님의 마음을 연결하는 마음빛깔은 마음이 빛나면 삶이 빛납니다라는 목적을 가지고 우리 아이들을 만나게 됩니다. 특히나 인성은 글로 가르치고 말로 하라고 지시해서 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내가 아, 지금은 인사해야 되는 거구나, 지금은 내가 참을 수 있구나, 지금은 내가 도전해야겠구나, 이 마음이 생기고 생각으로 이해되어질 때 행동으로 연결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음빛깔은 마음을 이해하고 생각해서 스스로 행동할 수 있도록 능동적인 사고를 키워주는 감정 인성교육 프로그램인 것입니다. 먼저 마음이 빛나게 하는 힘, 우리가 아이들의 마음을 탐색하는 0단계, 내 마음을 아, 나의 마음은 이거구나 인식할 수 있는 1단계, 다른 사람의 마음을 이해하는 마음 활용 단계인 2단계, 여러 사람 앞에서 내 마음을 조절할 수 있는 3단계로 구성하였습니다. 자, 그렇게 되면 보이지 않는 마음의 힘을 어떻게 아이들이 알아가고 성장해 갈 수 있을까요? 바로 그 행동을 빛나게 하는 힘인 뇌호흡 이론과 접목시켰습니다. 점차 자랄수록 호흡도 성장해 갑니다. 앉아서 했던 호흡이 일어나서 할 수 있게 되고, 손을 들면서 할 수 있게 되고, 누워서도 할 수 있게 되고, 온몸으로 호흡하게 되면서 우리 아이들이 내가 점점 점점 나이가 들고 몸이 성장해 갈수록 내 마음과 호흡도 성장해 간다는 것을 느끼는 거죠. 보이지 않는 마음을 보이는 교육으로 만들기 위해서 마음빛깔은 표상활동으로 구성하였습니다. 이 표상활동은요, 1주차 마음을 만나요 시간에 마음 동화를 통해서 아이들과 이야기를 나누고, 마음 chant송을 통해서 우리 이 마음빛깔에서 말하는 주제들을 노래로 배우고, 마음 드로잉 시간에 내 마음을 그림으로 표현하면서 보이지 않았던 마음을 볼 수 있는 다양한 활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2주차 마음을 느끼는 시간에서는요, 내 마음을 이해하고 느끼면서 그 반대적으로 나타나는 여러 가지 부정적인 상황들에 마음 숨을 통하여 마음을 조절하는 힘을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 마음숨으로 우리의 마음의 힘을 담고 그 담은 힘을 자유롭게 몸으로 표현하면서 내 마음을 느껴보는 마음춤 시간도 가지게 되죠. 자, 마음춤을 추고 난 이후에 그렇다면 이렇게 행복한 내 마음, 내가 이해된 이 마음, 느껴진 이 마음을 다른 사람들에게 실천할 수 있는 실천교구가 주어집니다. 이 실천교구는요, 마음숨으로 마음을 이해하고 마음춤으로 행동을 표현하고 언어와 생각을 일치시키면서 다른 사람들에게 행복한 언어를 전달하는 중요한 활동입니다. 3주차 마음을 표현해요 시간에는요, 우리 아이들이 마음을 만났고 마음을 느꼈다면 내 마음을 여러 가지 다양한 통합예술적인 조형 활동으로 재미있게 만들어가면서 내 마음을 다른 사람에게 표현하는 적극적인 표현 방법을 알아갑니다. 마지막 4주차에서는요, 마음 놀이를 통해서 우리 아이들이 내가 느끼고 표현했던 많은 마음의 이야기들을 다른 친구들과 놀이로서 나누고 재미있게 활동하는 시간을 통해 직접 체험하는 중요한 시간을 가지게 됩니다. 보이지 않는 마음을 하나하나 헤아려가면서 아이들과 상호작용해야 하는데 선생님, 부모님들 어려울 것 같다고요? 걱정하지 마세요. 아이들과 실생활에서 접목할 수 있는 다양한 내용들로 가정활동 영상이 제공됩니다. 아이들의 삶에서 습관으로 형성되어야 하는 교육이기 때문에 매일매일 밥을 먹기 전에, 또 밥을 먹을 때, 또 낮잠을 잘 때, 수업을 하거나 활동을 할 때, 아이들이 움직이면서 놀이를 선택할 때 음악이나 채트송, 동화 영상 등을 자유롭게 틀어주시면서 매일매일 아이들이 마음빛깔에 녹아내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면 좋겠습니다. 마음빛깔이 여러분과 함께 동행하겠습니다. 마음이 빛나면 삶이 빛납니다.